네, 오늘은 이제 오늘은 영화 이야기가 아니고 그 뭐냐, 어, 옹기 이야기, 옹기. 예. 지금 옹기 이야기 이제 두 편 쓰고 나면은 이제 제가 준비해놨던 글들이 바닥에 납니다. <laughs> 소진이 돼요. 그러면 이제 어, 그때부터는 이제 새로운 이야기를 또 그 개마고원 이야기 그거 어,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오십사 년부터 어, 어, 이천 년대까지의 긴 이야기를 쓰기 시작해야 되는데, 어, 그거 뭐였더라? 빈, 음, 음, 그치. 그건데, 아, 그거 맞아. 오늘은 지금 옹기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 옹기 이야기를 해야죠. 옹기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옹기는 옹기종기 모여서 옹기 이야기를 해야 되나? 어, 아이고, 이걸로 들어가야지. 확실하구나. 옹기가, 어, 일단 그 이미지부터, 이미지부터 하나 만들고요. 예. 옹기 와 옹기 만드는 이 그 옹기라고 하는 것이, 어? 아무, 뭔 암호를 만들어? 아이씨, 이상하네. 음? 음, 음, 주소. 어, 그래? 이거 복잡하네. <laughs> 이거 뭐, 뭐 이런 걸 하라고 하지? 왜 갑자기 저 암호를 만들라고 하는 거지? 음, 왜 헷갈리는지 이게 진짜. 이것도 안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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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옹기 이야기를 들려드려야 되는데 이거 음, 다른 일을 하고 있으니 아, 만들기 시작했다. 야, 어쨌든 이 비서가 있으니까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 음, 비서가 있으니까 참 좋긴 해요. 어, 이 그림이 나오고 나면 여러분들한테 이제 옹기 이야기를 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음, 가마가 외국은 가마가 좀 다르게 생겼나 봐요. 한국 전통 가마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따뜻하고 어, 좋은 어, 작업실이, 예, 더 좋은 작업실이 생겨서 고맙습니다. <laughs> 혼자 쓰는 작업실로는 너무 좀 제가 부담스럽긴 한데 뭐 그래도 이렇게 좋은 작업실을 내주셔서 어, 어, 한국 전통? 외국 가마하고 우리 가마하고 다른가 봐요. 가마, 가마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그랬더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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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걸 하는데, 아, 좋긴 한데 이게 조용하고 쾌적하고 어, 좋긴 한데 발이 좀 시렵네요. <laughs> 오, 이걸로 한번 해볼까? 이건 뭐 좋네. 이, 이, 이 이미지 괜찮네. 예쁘서, 예뻐서 좋네. 그 참 신기한 게, 예, 신기한 게 이 마령에, 마령에 고인돌 군락지가 있었어요. 고인돌. 근데 그 이제 증인도 있고 제가 실제로 그, 그 고인돌에서 놀던 <clears throat> 고인돌을 타고 놀던 어, 형의 기억을 제가 어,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제 인, 인, 그 형이랑 제가 좀 친하게 지냈어요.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 그 어쨌냐 이제 인터뷰하면서 어, 이제 이 그 이현배 선생님, 어, 무형문화재거든요. 이현배 선생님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인터뷰하고 이제 그 형을 만났는데 어, 저보다 몇 살 많아요. 자기 어렸을 때 그냥 한 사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 마령뜰이 있어요. 마령 이제 그 그 논이 좀 제법 많은 넓은 뜰이 있는데 거기에 고인돌이 있었대요. 고인돌이 여러 개 있었대요. 근데 이제 그때 경지 정리를 이제 했는데 이제 경지 정리를 하면서 고인돌을 다 묻어버렸다는 거예요. 그 원래 논 밑에는 여러분들 논은 이렇게 논 흙이 진흙이잖아요. 근데 논 밑에는 사실은 한 요만큼만 파고 들어가면은 돌이에요, 돌. 그래, 예. 그래서 그 땅, 땅을 깊이 파고 묻어버렸다는 거예요, 그것을. 그래서 참 그 요즘 세대 같으면은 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예, 그걸 그랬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쨌든 좀 안타깝고, 어, 그리고 거기에는 음, 예를 들면 거기에는 그 고인돌만 있었던 게 아니라 선사시대 때부터 써왔던 토기가 묻혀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는 어, 이 마령의 토기, 이 옹기 문화는 굉장히 이제 오래된, 오래됐다고 볼 수 있죠. 음. 그런데 이 산중에도 그 시절에, 예, 그게 있었다는 게 참, 어, 신기하기도 해요. 예, 선사시대 때부터 어떤 이 지역에 사람이 살고 있었다는 게, 예, 참 신기하죠, 신기해. 음, 제가 느끼기에도, 제가 상상만 해도, 그 이제 제주도나 아니면 이제 큰 강이 있었던데, 그런 데는 이제 선사시대 문화가 아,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근데 어, 여기에도 있었다는 게 참, 음, 재밌어요. 그래서 어쨌든, 음, 어, 인간의 역사가, 어, 그러했구나. 때를, 장소를, 공간을, 예, 그리고 뭐, 이, 그, 뭐랄까, 이게 좀 척박한 환경? 자연환경? 음, 그런 환경 속에서도 인간은 어떻게든지 삶을, 어, 살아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참, 참 재밌었어요. 예. 음? 어디로 갔지? 무용무제를 어쨌든 오늘도 어, 아주 좋은 작업 공간에서 작업을 할 수 있게 돼서 아주 좋습니다. 일단 착하게 살면 복을 받는 건 반, 예, 항상 받게 되는 건, 어, 그거 같아요. 어, 이렇게 이, 이 좋은 공간을 내주시고, 예. 오늘도, 어, 어김없이 일 하나 했고, 오늘은 이제 백 일이기 때문에 제가 뭐 준비할 것들이 좀 있어서 오늘 이제 짧게, 이제 내일 모레부터는 하루에 네 시간씩 꼬박꼬박 엉덩이 딱 붙이고 여러분들한테 재미난 이야기를, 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